2022년 11월 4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27장 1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구약성경 예레미야 9장 23절은 여호와께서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스스로의 지혜와 용맹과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소유하고 원하는 만큼 스스로 유지할 수 있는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지혜로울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담대한 마음을 주셔야 용맹할 수 있는 것이며 또 하나님이 재물을 허락해 주셔야 재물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용맹과 재물도 어느 순간 다 흩어져 가기 마련이며 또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기에 더더욱 내 것이라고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과 또 이 악한 세대를 지혜롭게 살기 위하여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승패가 이미 결정될 것 같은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담대한 용맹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와 또 우리의 매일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안에서 두렵고 떨림이 아니라 평안함과 담대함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소유와 재물도 지금 나에게 있지만 언제 남의 손으로 흘러가며 또 내 손에 모래알처럼 빠져나갈 수 있을지 알지 못하는 것이 나의 재물인 것입니다. 따라서 매 순간 이 재물의 청지기로 주인인 하나님의 뜻을 살피우고 기쁘시게 하는 일에 쓰여지기를 위하여 매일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오늘 본문인 잠언 27장 1절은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내일과 미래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앞선 잠언 25장 2절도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모든 미래와 내일을 감추시고 숨기심으로 사람으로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즉, 미래와 내일을 알 수 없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내일과 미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매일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또 왕은 내일과 미래를 살피는 책임자가 되어야 함을 성경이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지체의 책임자가 되어지고 또 나라를 책임지고 운영하는 모든 위정자들은 이 알 수 없는 미래와 내일을 살피고 준비하라고 세워주신 직분인 것입니다. 성도는 다가올 미래와 내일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매일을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 새벽으로 시작되어지는 오늘의 시간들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며 모든 성도는 그 하나님의 충성된 청지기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재물 얻는 능들을 소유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하루에 일어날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하며 미래를 알 수 없사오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간구하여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동행하기를 청하고 구하옵나니 하늘의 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며 보호하여 주시는 은혜가 이 한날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실 것을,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